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서 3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278페이지입니다. 찾으신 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신 후 마지막 절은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서 3절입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거룩하고 복된 주일 이 새벽 시간 또한 성전에 나와서 또한 각 처소에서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위해 하나님의 귀하고 풍성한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고린도전서 13장 이 말씀은요, 바로 다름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쓰여진 그 서신 중 일부의 내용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성령의 은사를 참 충만히 받은 참으로 복된 그런 교회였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는요, 선물로 주신 그 은사 때문에 오히려 더 소란스럽고 또 문제가 많이 발생했었던 그런 교회이기도 하죠. 다시 말해서 축복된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들이 참 많았지만은, 하지만 오히려 그로 인해서 문제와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었던 참으로 이상한 그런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서 은사로 발생된 문제는 무척이나 심각했었는데, 그 이유는 은사가 사람들의 자랑과 함께 결합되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교회는 오히려 무질서해지고 또 그로 인해서 파벌과 그리고 분쟁이 생기면서 교회에 요란한 소리가 잡음이 끊임없이 발생했던 것이 바로 은사로 인한 고린도 교회의 문제 중에 문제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요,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는 분명 선하고 복된 것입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런데 그것을 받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요, 오히려 하나님의 선물로 교회를 어지럽히는 그런 이상한 일을 하게 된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단지 하나님의 선물을 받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그 영적인 수준이 바로 어린 아이와 같이 유치하고 그리고 성숙하지 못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문제였던 것입니다. 자, 사도 바울은 바로 고린도 교회의 이런 문제들 때문에 본 서신을 쓰게 되었고요. 그리고 본문을 통해서 은사로 인한 그 문제들을 해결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어려움을 겪을 때 과연 우리가 먼저 생각하면서 돌이켜야 될 것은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보면서 함께 나눠보면서 우리 교회를 더욱더 성숙하고 성장시킬 수 있는 아름답고 귀한 모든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은요, 우리가 다시 한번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과연 이 은사적인 문제에 대해서 그리고 교회 내에 발생하는 이 문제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어떤 것을 강조하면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본문 1절부터 3절까지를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요, 바로 이 고린도 교회에 만연해 있는 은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드는 그런 일이 있는데요. 그것은 다름 아니라 사랑의 중요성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되죠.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생겼다. 근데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가장 말하는 것은 바로 사랑의 중요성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됩니다. 자, 여기서 바울은요, 사랑이 없으면 무슨 일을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이 아무것도 아니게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 제우스의 아들로 여겨지면서 술과 황경의 신으로 여겨진 디오니소스와 그리고 생식력이 풍부한 데모신으로 풍요의 상징으로 여겨졌던 이 키벨레를 섬기는 사람들은요, 그들의 제의 때에 멜로디나 화음 없이 시끄러운 꽹과리 소리로 관객들을 흥분시키곤 했습니다. 쉽게 우리나라로 빗대어 말하면은 이제 무당들이 굿을 할 때 징이나 북을 치고 또 요란한 방울을 울려대면서 사람들의 정신을 쏙 빼는 것처럼 이 당시 이방의 어떤 이방의 제사를 드릴 때도 그와 같은 방법을 했었던 것이죠.
자, 바울은 이런 무질서한 우상숭배의 모습이 바로 사랑 없이 은사를 행하고 자랑하는 그 고린도 교회와 같다라고 지적을 하는 것입니다. 즉, 사랑 없는 은사를 행한다면은 이 당시 우상숭배 때 사용했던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같이 되고 또 그 자체가 아무것도 아니게 되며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요점은 사랑이 없다면은 그 모든 것이 결코 가치 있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네, 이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1절을 보면 바울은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우상 숭배와 같다라는 말을 하고 있죠. 자, 여기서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한다는 이 말을 다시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인간의 언어를 모두 말하고 또 심지어 천사의 언어까지 말한다고 할지라도 이죠. 그래서 사랑이 없으면 우상 숭배와 같이 그 모든 것도 무가치하고 혼란하게 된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뭐 3개국어, 5개국어를 해도 와 하고 있는데요. 근데 여기서 사도 바울은요, 모든 이 세상의 말을 하고 심지어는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그 사랑이 없으면은 그 자체가 무가치하고 아무런 유익이 없는 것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어서 2절을 보면은 바울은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믿음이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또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헬라어 원문을 보면요, 이렇습니다. 산은 옮길 만한 바로 그 믿음. 우리는 그냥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인데요, 헬라어 본문을 보면은 산을 옮길 수 있는 바로 그 믿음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즉 믿음 앞에 그라는 정관사를 붙여서 의도적으로 믿음을 더욱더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바울의 이 말은요, 마태복음 17장 20절에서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산을 옮길 것이라고 하는 그런 주님의 말씀을 의도적으로 생각나게 하는 바로 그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바울은요, 그 믿음, 모든 이란 말을 붙이고 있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죠. 믿음을 강조하고 있는데 그 앞에 모든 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것은 바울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보다 훨씬 더 대단한 믿음을 가정하면서 말하는 일종의 과장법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주님 주신 그 믿음만으로도 산을 옮길 수가 있는데, 그런데 모든 믿음이 있다면 얼마나 더욱더 큰 능력이 될 수가 있겠는가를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바울은 혹시나 그렇게 큰 역사가 일어나는 그 놀라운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는다 할지라도요, 그 모든 것에 사랑이 또한 없다면은 그 대단한 믿음도, 그 어마어마한 믿음도 결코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바울이 단호히 말하고 있습니다.
또 볼까요? 3절에서 바울은 자신에게 있는 모든 것을 구제하고 또 순교나 희생같이 다른 이들을 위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다면 또한 아무 유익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타인을 위한 희생과 그리고 타인을 위한 어떤 구제, 이것은 분명 윤리적인 최상의 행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최상의 윤리적인 행동조차도 그것이 사랑으로 행하지 않는다게 되면은 그 모든 것이 가치 없는 어떤 무의미한 일이 된다라고 사도 바울이 매우 단호히 얘기를 하고 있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사들을 교회와 하나님을 위해 잘 선용했었다면은 그것을 사모해야 함이 마땅했습니다. 자, 그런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사에 대한 이해가 부족했었던 것이죠. 즉 그들이 받은 그 모든 은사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뜻대로 쓰임받기 위해선 무엇보다도 그들에게 사랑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알지 못했고 또 그대로 행하지를 않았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 성령의 은사, 곧 하나님의 선물로 주신 그것을 하나님의 사랑에 뿌리를 두고 있어야 함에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요, 그것을 알지 못하고 자신들에게 일어나고 있는, 자신들이 갖고 있는 그 은사를 자랑하고 그로 인해서 교회를 어지럽히는 일에 더욱더 몰두했었던 것입니다. 자, 우리는 보통 하나님을 향해서 사랑의 하나님이다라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하나님의 주요한 속성이고요, 또 하나님이 바로 그 사랑 자체가 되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 1서 우리 4장 16절 말씀 우리 한번 다시 한번 같이 한 목소리를 읽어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아멘. 따라서요, 사랑이신 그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선물, 곧 성령의 은사들도요, 마땅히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은 하나님의 사랑으로서 그 모든 것을 받아야 했었고요, 또한 사랑으로서 우리에게 있는 그 모든 것을 또 행해야만 했었습니다. 이것은 고린도전서 14장 13절 14절에서 통역하기를 사모하고 또 예언하기를 사모하라는 그 권면에서도 확인이 되고 있는 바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로 받은 그 모든 은혜와 선물들은 바로 사랑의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들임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으로 주셨기에 우리 모두는 또한 사랑으로 사랑받은 대로 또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믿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사랑으로 주셨기 때문에 그 모든 것에 또한 감사하면서 우리도 또한 마땅히 우리가 섬기는 그 사랑의 하나님을 본받아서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을 다른 이들에게 사랑으로 행해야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마땅히 해야 되는 것이고요, 예수님의 제자로서 우리가 마땅히 행해야 되는 그 삶의 모습이 바로 이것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기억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만약 우리가 우리에게 있는 재능과 물질 그리고 그 어떤 능력과 같은 은사들을 사랑으로 행하지 않는다면요, 그 모든 것은 결국 아무것도 아니고 무가치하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동시에 은사의 본질은 곧 사랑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것을 또한 믿음으로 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보통 우리는 교회 처음에 직분을 받아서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는요, 그 마음에 기쁨과 설레임이 가득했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직분을 맡아 또한 섬기다 보니 우리는요, 미처 알지 못했었던 은사들을 발견하게 되고 또 그 속에서 섬김 속에서 열매가 나타나여서 더욱더 우리의 기쁨이 풍성해지는 것을 우리가 느끼며 또 경험을 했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처음에는 그러다 보면 어느새 우리는요, 사람들의 칭찬을 받으면서 사역의 힘을 얻곤 하는데, 그런데 그러다가 차츰 시간이 지나면은 처음에 있었던 우리의 그런 마음에 어떠한 변화들이 조금씩 조금씩 생기게 되는 것을 또 우리가 차차 알게 되는데요. 처음에는 교회에 나오는 것만 해도 즐겁고 또 나 같은 사람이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그 일에 참 감사하기만 했었는데, 하지만 차츰 교회 생활을 오래 할수록 또 맡은 일이 많아질수록 또 우리의 직분들이 더욱더 중직자가 되어질수록 어느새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한번 우리들 자신들의 모습들을 되돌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시간이 지날수록 나의 섬김에 대해서 어떤 대가를 바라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있진 않은지 한번 되돌아봐야 되는 것이죠. 또 나의 섬김을 통해 어느새 내가 그 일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영광 받기를 바라며 또 나의 영향력이 공동체에 미치기를 원하면서 나의 기대만큼 교회가 부흥해주지 않을 때 쉽게 말해서 우리는 삐지고 토라지며 상처받았다고 말하고 있진 않은지 한번 우리들 자신들의 모습들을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초신자, 새신자들보다요, 오히려 기성에 있는 우리 성도들이 또 많은 일을 하는 그런 분들이 갈수록 원불교 신자가 되고 있다는 그 모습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여기서 원불교를 말하는 다른 교가 아니야. 원망 많고요, 불평 많고 또 교만해지고 있는 그런 원불교 성도들이 혹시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지 한번 되돌아봐야 될 것이죠.
혹시나 또한 이런 모습이 오늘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은 아닌지 한번 솔직하게 우리 자신들을 반성하면서 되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지금 우리가 그러고 있다면 우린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처럼 어느새 우리가 받은 그 은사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말았다는 것이죠. 즉 성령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시작된 그 일들이 어느새 썩어져가는 육체의 일로 만들어버리는 것이 바로 그러한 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어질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요 자기의 능력을 자랑하고 또한 인정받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는요 자기의 능력을 자랑하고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 대신 교회는요 서로 사랑하면서 서로 먼저 섬기는 것이 바로 교회에 있어야 되는 주님께서 바라시는 교회의 모습이라는 것을 성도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모습은 어떤지 되돌아봐야 되겠죠. 우리가 한 대로 인정받고 또 우리가 높아지려고 했었던 그런 모습들이 있다면은 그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지 못했고 또 하나님께서 사랑하라고 하신 그런 우리 지체들, 우리 성도들을 함께 사랑하지 못했었던 우리 마음에 사랑이 없었다는 것을 우리가 되돌아보며 반성해야 될 것입니다. 사랑은 우리 기독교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또한 하나님이 주신 계명이 사랑을 요구하고 있고요. 그 계명의 완성이 바로 사랑으로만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은요 이것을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명령하고 계시는지 다시 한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아멘.
내 강령이니라.
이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도 뭐죠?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뭐라고요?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를 향한 그 뜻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랑은요 우리 기독교의 본질이고요, 교회의 본질이면서 또 우리의 모든 것이라고 감히 단호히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은사와 또한 섬김은 바로 사랑으로 행해져야 되고요, 또 사랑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이 모든 것을 믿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교회는요, 하나님의 사랑 위에 세워져 있기 때문에 사랑 없는 은사와 사랑 없는 섬김은 그 자체가 헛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오늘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 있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그것은 바로 사랑 안에 행하는 것임을 믿으시고 또 그대로 섬기면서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가 사랑을 실천하지 못하고 오히려 사랑이 없다면 고린도 교회처럼요, 우리 안에 있는 어떤 그런 갈등들은 더 커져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어떤 문제든 어떤 교회든 간에 문제 없는 교회는 없습니다. 다만 그 안에 사랑이 있느냐 또 은혜가 함께 있느냐에 따라서 그 문제들이 사랑과 은혜 안에 덮여지고 그리고 질서를 잡아가느냐 그 아니냐의 차이지, 그 어떤 교회도 문제없는 교회는 없기 때문에 그렇죠. 이에 대해 예수님은요, 요한복음 13장 35절에서 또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뭐라고요? 제자인 줄 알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를 나타내는 그 행위, 어떤 놀라운 일을 행하고 그리고 큰 일을 행하고 정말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그 일을 행하는 것, 그것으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그 사랑하는 모습을 통해서 비로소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제자됨을 세상이 알 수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수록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요, 사랑이 없이 메말라 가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갈수록 놀랍게 변화하고 발전하고 있죠. 과학과 기술, 그리고 산업과 서비스, 그리고 생활과 편의 등이 정말 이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매우 풍성한 그리고 편안한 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갈수록 우리들의 삶은 더 각박해지고 또 살기 힘들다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아니, 왜 그렇게 힘들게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 세상이 갈수록 사랑을 잃어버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을 점점 멀리 떠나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현상들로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황폐해져가는 이 세상에서 주님의 몸된 교회는요, 그리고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무엇보다도 기억하면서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름 아니라 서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며 그 사랑을 또한 실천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요, 또 예수님의 제자로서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바로 우리가 안고 또 우리가 행해야 되는 또 이 시대의 시대적인 사명이 바로 사랑하는 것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주님께서 교회에게 맡겨주신 사명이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 사랑하는 시내가 푸른나무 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사랑이 없으면 교회를 섬기기 위해 주신 방언, 예언, 지식, 그 믿음의 은사들이 다 헛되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로 사랑함으로써 또한 서로 사랑의 섬김으로 우리 교회를 더욱더 든든히 세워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로 사랑함으로 우리가 또한 주님의 제자 공동체임을 이 세상에 드러낼 수 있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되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요, 우리 주변을 한번 돌아보면서 우리가 그동안 사랑하지 못했었던 사람들은 누구인지 한번 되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가족 중에서도, 또 교인 중에서도, 회사 동료 중에서도, 또 우리 이웃 중에서도 주님께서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렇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섬기지 못하고 그 사람에게 헌신하지 못했었던 그 사람은 과연 누구인지 한번 되돌아보시면서 주님께서 주신 그런 사랑의 계명을 실천할 수 있는 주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로 인해서 주님의 구원을 또 하나님의 나라를 아름답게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우리 아름답고 귀한 믿음의 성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함께 또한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랑하라 말씀하셨지만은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온전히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만족대로만 살아가고 있었던 우리의 모든 부족한 모습들을 회개하며 이제는 주님의 그 명령대로 온전히 서로 사랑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또 오늘 거룩한 주일입니다. 매 시간마다 있을 모든 예배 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내려주시고 또 귀한 은혜의 말씀 전해주시는 담임 목사님, 또 성대와 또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해 주셔서 그 선포되는 모든 말씀 중에 또 하나님의 귀한 능력의 말씀들이 하나님의 귀한 은혜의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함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 사랑을 필요하는 우리 연약한 지체들, 특별히 우리 환우들을 기억하면서 시간 다 같이 한번 주여 한번 외치면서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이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동안 주님의 그 말씀대로, 주님의 그 주신 그 명령대로 서로 사랑하지 못했음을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